공무원이 알겠지만 데이비드 주니어 18세 춘삼님께서 토지 양도세 최고세율을 물어보셨는데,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자경하면서 나중에 15년 경작 사실이 인정된다면 농민들 토지 매매 시 최고 세율이 얼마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농민이라고 해서 따로 그 최고 세율이 정해져 있고 이런 건 없습니다. 그 양도세라는 거는 그 모든 양도세는 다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그게 뭐 토지를 농지, 농사 짓다가 파는 사람의 양도세건, 집을 가지고 있다가 파는 사람의 양도세건, 뭘 어쨌거나 내가 가지고 있다가 양도해서 거기에서 차익이 일어나서 내는 세금은 무조건 양도세는 세율이 다 똑같아요. 5억 이상은 40%로 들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5억 이상이면은 42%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2021년이죠. 2021년 1월 1일부터 신설된 법이 좀 바뀌었어요. 2021년부터는 10억 이상 분에 대해서는 이제 45%까지. 당연히 이제 비사업용 토지면 거기에 추가 10%가 가산이 돼서 앞으로 양도세 최고 세율은 55%가 되는 거죠. 이분께서는 약간 오해를 하시는 게, 뭐 자경하거나 농민은 약간 뭐 양도세율이 좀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세율이 다르진 않고, 자경을 8년 이상 하게 되면은 양도세를 2억까지 면제를 해줍니다. 감면을 해주는 거죠. 감면을 해주는데, 땅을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그걸 한 번에 다 팔았다. 그러면 5년에 2억이지만 1년에는 1억까지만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1억까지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현실적으로 양도세가 1억 정도 나오려면은 땅이 비싸야겠죠. 비싸기도 하고, 또 대부분 그 자경을 8년 하셨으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한 25% 가까이 적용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정확하게 땅 금액, 산 금액, 그리고 언제 매매를 얼마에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아야 계산이 되고요. 그리고 세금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금은 항상 그 날짜를 제가 표시를 해놔요. 거기다가 이 뭐 2020년 뭐 12월 18일 기준입니다. 저번에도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세금은 그 자주 바뀌기 때문에 그 날짜 지나면 다시 보시는 게 좀 맞습니다. 지우천왕님께서 계획관리 전답하고 농림지역 전답은 건축 제한에 차이가 있나요? 건축 제한 적용표라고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보시면 지금 물어보신 게 두 가지만 제가 체크를 해서 보면 계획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 보겠습니다.
일단 이 동그라미 된 것들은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될 수도 있는 거 라고 보시면 되고, 세모 같은 경우도 될 수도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거나 동그라미는 웬만하면 되는 거, 세모는 웬만하면 안 되는 거, 단순하게 그렇게 좀 보셔도 돼요. 이것만 보셔도 계획관리지역 같은 경우는 뭐 주차장, 세차장, 폐차장, 검사장 다 되죠. 근데 농림지역은 창고만 그것도 제한적으로 허용이고, 이 동그라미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가 여기 밑에 보시면 근생 같은 경우 1종 근생, 2종 근생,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한 건물을 짓는 것들인데, 뭐 슈퍼마켓이라든가 미용실, 목욕탕, 탁구장, 체육시설 이런 게 그 계획관리는 다 되죠. 농림지는 거의 안 됩니다. 계획관리에는. 그러니까 계획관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좀 동네 조그만한 슈퍼라든가 상가들은 웬만하면 다 그 건축이 되는데, 허용이 되는데, 농림지역은 사실상 현실적으로는 농업용 창고라든가 아니면 집밖에 못 지어요. 일반인도 농림지역 매입해서 건축행위 가능한가요? 가능한데 그 농림지역이라고 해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농업진흥구역하고 농업보호구역이 있는데, 농업진흥구역은 거의 진짜로 농사만 지어야 되는 땅이고, 농업보호구역은 농사만 짓는 사람들을 위한 좀 편의시설을 할 수 있으니까 하다못해 똑같은 농림지역이라도 농업보호구역 같은 경우는 속된 말로 슈퍼마켓이나 구멍가게를 할 수가 있는데, 농업진흥구역은 집도 못 지어요. 집을 지으려면 그 동네에서 농사 짓는 사람만, 농업인만 집을 지을 수 있고, 물론 뭐 세금 혜택이 좀 있습니다만 그런 거밖에 안 되고, 농업보호구역은 뭐 그거보다는 훨씬 좀 유두리 있게 좀 그 편의시설 같은 거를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집도 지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당연히 건축에 할 수 있는, 개발할 수 있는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땅값이 차이가 나는 거겠죠. 계획관리하고 농림지역은. 보통 계획관리가 100만원 가면 농림지역은 뭐 한 2, 30만원 밖에 안 갑니다. 차이가 많이 나요. 자세한 거는 좀 전에 보셨던 그 자료실에 있는 이 건축 제한 조견표 보시면 뭐 각 그 용도 지역별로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근데 이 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국토교통부 표준안이에요. 그래서 요 표를 기준으로 해서 각 지자체에서 변경해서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자체에서 바꿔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지자체마다 그 내용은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거의 요거 써요, 그대로. 명피오피님께서 토지 구입 문의하셨는데, 9-3 소유자가 통행을 방해하지 말라는 판결을 받았고, 그러니까 누가 근데 여기 진입부 9-3이 땅을 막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요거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요 땅이에요. 요 8번지하고 10번지 요 땅을 이제 살려고 하는데 이쪽이 메인 도로죠. 메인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쪽은 사도입니다. 이쪽에 지금 보면 전원주택 단지를 이렇게 개발하면서 사도를 낸 건데 이쪽에 있는 개인 땅 주인이 진입을 못하게 막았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9-3 소유자는 통행을 방해하지 말라는 판결을 받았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바로 그 자주 얘기하는 주위토지 통행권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려면 상식적으로 여기 건물 옆에 없는 길로, 현황상 길이 없는 대로, 여기 길이 없죠. 이쪽으로는 누가 봐도 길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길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거를 이 사람이 이제 내 땅이니까 니네 들어가지 마 이러고 막았다는 거예요. 막았을 때 이게 불법이냐? 자, 여기서 재밌는 게 막는 게 불법이냐? 예, 불법입니다. 주위토지 통행권이라고 해서 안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 길로 지나서 들어갈 수 있게 막으면 안 돼요. 그게 주위토지 통행권이에요. 하지만 재밌는 게 그러면 이 사람이 막았잖아요. 아니, 지금 막진 않았잖아요. 그럼 이 상황에서 이 안쪽에 여기 아직 건물이 없죠. 혹은 건물이 있는 거를 증축을 하거나 개축을 할 때 법적으로 여기서 소송해가지고 길을 막지 말라라고 했으니 해도 되느냐? 그거랑은 별개예요. 무슨 얘기냐면 다닐 수 있게 하는 거지 차가 드나들 수 있게끔 얘가 허용해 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땅을 네가 내 땅 밟고 니네 땅으로 가는 거를 내가 막지는 못해. 하지만 여기에 이제 건축 허가를 내고 하나 할 때는 여기가 사도기 때문에 이 사람 허락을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도로 사용 승낙을 받아야 돼요. 근데 네가 내 길 위로 사람이 지나다니고 자전거가 지나다니고 뭐 폭이 넓어서 자동차가 지나다니는 걸 내가 강제로 못하게 펜스 같은 거 쳐서 막지는 않겠지만 네가 이쪽에 건축을 할 때 나한테 승낙을 받을 그 도로 사용 승낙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랑은 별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들 착각하시는 게 주위토지 통행권이 있으니까 저 도로가 사도라도 내가 맘대로 그 안쪽에 건축을 해도 된다 생각하시는데 그거랑은 상관이 없이 드나들 수만 있는 거예요. 드나들 수만. 그러니까 밟고 다닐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건축 그 승인을 받을 때는, 허가를 받을 때는 그 도로를 계속 밟고 다녀야 되니까 거기 그 도로 건축 허가 받을 때는 그 도로 주인한테 사용 승낙 받아야 되는데 그건 안 해줄 거예요. 이 사람이 안 해줄 확률이 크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땅은 이 땅이 사도인데 그 용인시청 처인구청에다가 물어봐서 그 도로 대장에 등재가 돼서 공용 도로로 쓰여지는 땅으로 되어 있으면 나중에 이쪽 안쪽에 있는 토지들이 그 건축에 문제가 없지만 그게 아니라 이게 사도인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어떤 사유로 여기가, 아니면 예전에 있는 사람이 사도일 때 사용 승낙해서 이쪽이 다 건축을 했어요. 근데 여기 주인이 바뀌었을 수 있죠. 매매를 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얘가 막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다니는 건 상관없지만 차도 다니는 건 상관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요 땅을 밟고 건축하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요런 거는 사실은 확실히 무조건 사지 마라 이게 아니라 확실히 알아보고 사야죠. 근데 지금 저 사람이 저 정도까지 할 정도면 나중에 저쪽에 건축할 때 뭐 순조롭지 않을 확률이 있겠죠. 무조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저런 상황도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딱 제가 뭐 저거는 뭐 합법이다 불법이다 이렇게 말씀은 못해요. 그리고 재밌는 게 저기 저 사람 땅이잖아요. 이쪽이 이 사람 땅이잖아요. 법원에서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방해하지 말라라고 했지만 이 사람이 여기다가 만약에 펜스를 크게 쳐가지고 한 1m나 50cm 정도 폭만 남겨놔요. 사람만 드나들 수 있게, 차는 못 가게. 그렇게 해놨을 때 이게 불법이냐? 불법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SF부자님께서, 제가 사실은 SF부자님께서 얼마 전에 글을 올리셨는데 아파트 팔고 땅을 사야겠다는 각오로 여러 군데 알아보고 있다. 경기도 의왕시 월암동 220번지. 해당 토지 지적도 보시면 바둑판처럼 토지가 분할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개발 제한구역이고 보전산지예요. 이런 거 사도 되느냐, 매수를 해도 되느냐, 매수를 해서 나중에 매도 차익이 나겠느냐, 이걸 물어보셨는데 땅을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도로고요. 누가 봐도 도로같이 생겼죠. 이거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다 이렇게 다 잘려 있죠, 땅이. 요거 이제 위성사진으로 보면 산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란, 이렇게 녹색으로 이렇게 줄이 쳐져 있죠. 여기 길입니다, 길. 그럼 도로죠? 이게 도로가 아니고 등산로예요, 등산로. 등산로도 요새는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자, 등산로가 있는 땅에 절도 있네요. 근데 이렇게 이 땅이에요. 잘라 팔았죠. 누군가 잘라 파는 거죠. 이 땅 뭐냐면 전형적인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기획부동산 땅이죠. 근데 기획부동산 땅을 도로도 없는데 이렇게 자를 수가 있느냐? 못 잘라요. 언제 잘랐느냐? 이런 거는 옛날에 잘랐거나 아니면 여기 도로 지분이 이렇게 도로 모양 내놨죠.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이런저런 편법을 쓰면은 이런 모양으로 자를 수는 있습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이긴 한데 여기는 지금 개발제한구역은 아닌데 저 땅은 현실적으로 개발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여지죠. 이제 물어보실 때 여기 이제 개발제한구역이 있다고는 하셨는데 저도 이것만 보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개발제한구역은 없네요. 그래도 현실적으로 이런 땅은 개발이 되기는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이런 땅도 사도 되느냐. 사실 무조건 사도 안 된다라고 답변 드릴 수는 없는 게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니까 뭐 100년 뒤에나 10년 뒤에나. 그리고 중요한 건 금액인데 금액을 안 적어주셨죠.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이렇게 잘라 파는 지가 한 20년 이상 된 땅이에요. 아주 오래된 땅. 매입을 하시면 안 되겠죠. 안 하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지고요. 제가 드리는 답변이 정답이 아니에요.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정확한 거는 대부분은 지자체에다가 물어보셔야 돼요. 서울의 아파트값이 너무 올라서 직접 땅을 사서 건축을 해보는 방향으로 생각했습니다. 현재 무주택이고 토지 매입 후 건물 올려서 직접 거주하며 월세 받으려고 합니다. 다세대가 좋을지 다가구가 좋을지. 요것만 가지고 제가 딱 답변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거주하면서 월세 받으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다가구가 좋을 수밖에 없죠. 현재 상태에서는. 왜 그러냐면 다세대라는 거는 다세대든 다가구든 한 19개까지 지을 수가 있어요. 한 건물에. 뭐 그거는 동네마다 다 다르겠지만, 만약에 10개짜리 다세대를 지었다 쳐요. 그럼 거기 이제 등기가 다 따로따로 되니까 뭐 어느 정도 매매를 하거나 이르기에는 좋지만, 이걸 내가 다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1가구 10주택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다세대니까 1가구 10주택. 그러면 이제 취득세도 비싸지고 여러 가지로, 그리고 당연히 종부세도 쫙 올라가겠죠. 근데 이제 다가구 같은 경우는 월세를 내가 받을 수는 있지만 그 꼭대기층에 내가 살고, 뭐 1, 2층은 뭐 전세를, 그러니까 월세나 전세를 해서 임대를 준다 이럴 경우에 당연히 세금적으로도 1가구 1주택이니까 그런 부분도 낮고, 뭐 여러 가지 좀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 내가 집을 크게 지어서 그 중에 한 1층, 2층은 좀 팔아먹고 3층 정도에만 내가 살겠다. 아예 그냥 1, 2층은 매매를 하겠다. 나눠서. 그러면 다세대로 가야겠지만, 통으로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세를 주겠다. 이러면은 다가구로 하는 게 뭐 일반적이죠. 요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뭐 다른 분들이나 아니면 또 더 전문가분들이 뭐 다른 의견 가지실 수도 있고, 그리고 건물 지을 때도 제가 알기로는 다세대보단 다가구가 좀 더 싸요. 아, 지자체 몰아보는 게 무슨 뜻이냐고. 이거 저도 예전에 이런 비슷한 질문 했었는데, 지자체라는 건 뭐냐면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시가 있고 각 구가 있잖아요. 강동구, 강남구. 그 건축과 주택과 이런 과들이 있죠, 시청에. 근데 지방 같은 경우는 시청에서 관리를 하는데, 서울 같은 경우는 시가 크니까 각 구청에서 해요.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지자체를 얘기를 하면은 각 구청을 얘기하는 거고요. 구청에다가 전화를 해서 물어봐라 이 뜻이고, 만약에 뭐 아까 말씀드린 부안이다. 부안 같은 경우는 구가 아니잖아요. 군이잖아요. 그럼 부안 군청에다 문의를 해야 되고, 뭐 용인시 같은 경우도 용인시청이라든가 아니면 처인구 같은 경우는 처인구청. 그러니까 각 구청이나 각 그 군청이나 아니면 시청 이런 데를 지자체라고 합니다. 각 지자체.
그 지자체에다가 물어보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지자체에서 주택과도 있고 뭐 건축과 뭐 무슨 과가 되게 많아요. 그 과마다 다 그 담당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내가 해당하는 지금 내용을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르기 때문에 그쪽에 전화해서 내가 이런 이런 사연이 있는데 어느 과에 물어봐야 될지 물어보고 그쪽에서 물어보란 그 확실한 이게 될지 안 될지 뭐 점용허가가 되는지 아니면 도로로 쓸 수가 있는지 이런 걸 그쪽에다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모든 권한을 지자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실시간 방송 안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 하다가 저도 사람인데 욕을 할 수도 있잖아요. 실수로. 그러니까 녹화 방송은 욕을 해도 제가 이렇게 자르면 되고 하다가 말하다가 말이 막히면 이렇게 그냥 담배를 한 대 피고 한다던가 이런 게 되는데 실시간은 그런 게 안 되잖아요. 부동산 얘기를 해가지고 3시간 동안 제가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계속 주기를 바라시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그렇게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릴 때 그 15분짜리 영상 하나 올리는데 2, 3일 고민하고 자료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제가 막 여기에 막 정보가 터져가지고 막 이렇게 나오는 사람이 아니고 이렇게 봐주시는, 아마 실시간 방송 한 게 저번에 배우순 대표님하고 잠깐 하고 거의 한 7개월 만인가요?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유튜브에다 부들부들이라고 치면 이분 나오는데 인상이 좋으시죠? 이분은 이제 토지 이런 걸 다루시는 분은 아니고 부동산 전망이라든가 근데 막 집값이 오르니까 사세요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뭐 금융적인 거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이분 말씀 왜 드리냐면 이분은 거의 매일 실시간 방송을 하십니다. <laughs> 저랑도 자주 만나시고. 그래서 혹시 부동산 관련 실시간 방송을 이렇게 좀 재밌게 들으실 분들은 그 박찬웅 대표님 부들부들 구독해 놓으시고 들으시면 아마 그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부동산공화국 여기 홈페이지 질문 게시판에 남겨주시고, 다음에 한번 모임하게 되면 아니면 또 방송하게 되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